안녕하세요. 네, 책을 읽어주는 아들 앵거입니다. 제가 오늘은 송이의 산골 구경이라는 책을 읽을 건데요. 음, 바로 시작할게요. 음, 첫 번째, 팔월 일일 송이 산골에 오다. 송이 엄마가 곧 송이 동생을 낳는데요. 엄마가 아기를 낳을 때까지 송이는 산골 할머니 댁에 가 있기로 했어요. 덜컹덜컹 버스가 굽이굽이 산길을 한참 달려서 산골 정류장에 멈췄어요. 송이야, 이제부터 한참 걸어야 해. 송이는 할머니를 따라 좁은 길을, 아, 좁은 산길을 조심조심 걸었어요. 쏘아 쏘아. 골짜기에 물소리가 요란하고 대낮인데도 길이 컴컴해요. 송이는 할머니 손을 꼭 잡았어요. 매, 매, 꼭꼭꼭, 꼭꼭. 흑염소와 닭이 먼저 송이를 반겼어요. 악, 할머니 무서워요. 무섭긴 조금 있으면 다 친구가 된단다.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어요. 송이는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낯은 집이, 아니, 낯은 집들이 띄엄띄엄 있고 커다란 나무가 일렁일렁 움직였어요. 송이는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어졌지요. 팔월 이일 상우 오빠를 만나다. 산골에는, 산골에는 아침 해가 일찍 떠요. 송이는 일찌감치 밥을 먹고 밖으로 나왔어요. 다람쥐 한 마리가 송이를 보고 쪼르르 달아났어요. 송이는 다람쥐를 쫓다 계곡에서 한 아이를 만났어요. 산골에 사는 상우라고 했어요. 송이보다 두 살이 많대요. 송이와 상우는 금방 친해졌어요. 오빠, 여기 살면 심심하지 않아? 아니, 산골도 친구가 많아. 다람쥐, 청설모, 고라니, 그리고 가재. 상우는 돌 밑에서 잡은 가재를 들여, 들어 보였어요. 산딸기 따러 갈래? 척척 걸어가는 상우를 따라가니 덤불어 빨간 산딸기가 조름조름 달려 있었어요. 둘은, 둘은 콕콕 찌르는 가시를 피해 양손 가득 산딸기를 땄어요.
산딸기는 달콤한 게 맛이 정말 좋았어요. 다음에는 머루랑 다래도 따자. 머루랑 다래? 응. 새콤달콤, 새콤달콤한 머루는 산골 포도고 말랑말랑 다래는 산골 키위야. 송이는 산골이 보물, 보물이 가, 잔뜩 숨겨진 비밀창고 같았어요. 팔월 사일 귀여운 아기 표고. 송이는 할아버지를 따라 버섯 농장에 갔어요. 농장에는 참나무 기둥이 병정처럼 줄지어 서 있었어요. 이건 아기 표고란다. 참나무에 구멍이 뚫어서 버섯 씨앗을 심으면 이렇게 올망졸망 버섯들이 자라지. 송이는 갈색 모자를 쓴 아기 표고가 참 예뻤어요. 할아버지, 아기 표고가 다 컸을 때 다시 올래요. 아버, 할아버지는 산에 가면 저절로 나는 버섯이 있다고 했어요. 소나무 아래에는 송이버섯, 뽕나무, 아, 뽕나무 아래는 상황버섯, 겨울숲에는 이름도 재미있는 노루궁뎅이 버섯이 있대요. 팔월 오일 송이는 꼬마 약초꾼. 송이야, 오늘은 할미랑 약초 캐러 가자. 할머니는 망태기를 메고 송이 손을 잡고는 산을 올랐어요. 할머니가 꼬챙이처럼 길게 뻗은 풀을 캐자 길쭉한 덩이가 땅속에서 쑥 따라 나왔어요. 할머니, 이건 뭐예요? 천마란다. 천마는 귀한 약으로 쓰이지. 할머니가 캔 갖가지 나물과 약초에서 향긋한 냄새가 났어요. 송이는 할머니를 따라다니며 노란 달맞이꽃도 따고 보라색 엉, 엉겅퀴도 캤어요. 할머니는 송이가 약초꾼이 다 되었다고 칭찬했어요. 팔월 육일 감기에 걸린 송이. 콜록콜록. 송이가 간밤에 이불을 차고 자더니 감기에 걸렸나 봐요. 기침에는 산도라지가 약이란다.
할머니는 도라지 달인 물에 꿀을 타서 송이에게 주었어요. 송이는 몸이 따뜻해지고 기침이 가라앉는 것 같았어요. 팔월 칠일 꿀벌 구경. 붕붕 붕붕 붕붕. 엄마야, 엄마야, 벌이다. 송이가 놀라서 발짝 뛰었어요. 괜찮아, 가만히 있으면 벌은 쏘지 않아. 상우가 웃으며 말했어요. 상우네 집 뒤 언덕에는, 언덕에는 벌통, 벌통이 아주 많았어요. 벌통 위, 벌통 주위로 수많은 꿀벌들이 왔다 갔다 했어요. 모두 상우 아빠가 기르는 꿀벌들이래요. 꿀벌들이 이곳, 이곳 저곳 다니면서 부지런히 꿀을 모으면 그 꿀을 따서 시장에 내다 판다고 했어요. 송이는 한참을 넋, 넋을 놓고 꿀벌들을 구경했어요. 팔월 팔일 소나무야 아프지 마. 이런 이런, 소나무가 병들었구나. 할아버지가 뒷산 소나무를 보고 혀를 끌끌 찼어요. 소나무 잎이 누렇고 시들시들 말라 있었어요. 나무도 병이 들어요? 그럼 해충이 갉아먹기도 하고 나쁜 병균이 퍼지기도 한단다. 그럼 나무한테도 약초를 달여주세요. 송이가 말해 할아버지가 허허 웃었어요. 그래서 소나무 병이 나으면 얼마나 좋겠니? 아무래도 나무 의사 선생님을 오라고 해, 해야겠다. 할아버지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소나무를 쳐다보았어요. 팔월 구일 고마운, 고마운 나무 의사 선생님. 다음날 나무 의사 선생님이 왔어요. 얼른 검사를 해봐야겠어요. 제, 재선충이 아니에요. 아, 재선충이 아니어야 할 텐데 재선충은 소나무를 말라 죽게 하는 무서운 벌레래요. 소나무가 재선충병에 걸리면 뿌리까지 다 뽑아서 불태워야 한대요. 안 그러면 재선충이 온 산에 퍼질 수도 있대요. 송이는 걱정, 걱정되었어요. 다행히 재선충은 아니에요. 그래도 관리를 해야겠어요. 나무 의사 선생님은 나무에 영양을, 영양주사를 놓고 소독약도 뿌렸어요.
팔월 십일 감자 캐는 날. 송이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따라 산비탈 감자밭에 갔어요. 산비탈 감, 산비탈 밭에는 층층마다 키가 큰 옥수수며 감자, 땅콩, 수수가 자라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감자밭 한쪽을 보더니 얼굴을 찌푸렸어요. 아이고, 멧돼지란 놈이 감자를 파먹었네. 요즘에는 멧돼지가 너무 많아 타이야. 할머, 할아버지는 산에 사는 멧돼지가 밭에 내려와 농작, 농작물을 엉망으로 만든다고 했어요. 할아버지 멧돼지가 음, 할아버지 멧돼지가 다 먹기 전에 우리가 빨리 캐요. 우리 송이가 햇, 햇감자를 빨리 먹고 싶은 거로구나. 상우 엄마도 호미를 들고 밭에 왔어요. 아이고, 바쁜데 뭘 여기까지 왔는가. 할머니가 상우 엄마를 보고 손사래를 쳤어요. 바쁘긴요. 서로 도와, 도와야지요. 상우 엄마가 웃으며 말했어요. 어른들이 호미질을 할 때마다 굴적인 감자가, 아, 굵직한 감자가 나왔어요. 와, 크다. 송이는 토실토실 여문 감자를 주워 포대에 담았어요. 감자를 캐는 건 힘들지만 참 재미있어요. 저녁에는 상우네 식구가 왔어요. 할머니는 옥수수를 삶아 내오고 할아버지는 모깃불에 감자를 구웠어요. 송이와 상우는 호호 불어가며 감자를 까먹었어요. 할머니 감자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 검댕이 묻은 송이 얼굴을 보고 모두 웃었어요. 밤하늘에는 별이 반짝반짝, 숲에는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도란도란 이야기꽃들이 피어나고 산골의 밤은 점점 깊어갔어요. 팔월 십일일 산골 다시 만나자. 아빠가 송이를 데리러 왔어요. 엄마가 송이 동생을 낳았대요. 귀여운 남자아이래요. 우리 송이 잘 있었어? 와, 안 본 사이에 더 예뻐졌네.
송이는 빨리 엄마랑 아빠, 아, 아기를 보고 싶었지만 산골을 떠나는 게 아쉽기도 했어요. 우리 송이한테 나물 반찬 많이 해주어라. 송, 할머니가 말린 산나물이 감, 잔뜩 싸주었어요. 상우는 도토리로 만든 인형을 선물로 주었어요. 송이야, 가을에 또 와. 그때 도토리도 줍고 버섯도 따자. 오빠 고마워. 다, 꼭 다시 올게. 송이는 마을 사람들이 작은 점이 될 때까지 자꾸자꾸 손을 흔들었어요. 네, 이제 다 읽었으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